예, 수업 시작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냥 상생상극이 나왔으니까 그 십간 십이지를 통해 가지고 상생상극의 이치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것은 명리학이나 또 의학에서 다 사용되는 그러한 방법입니다. 오늘 중점적으로 건 십간 십이지를 다 있는데, <clears throat> 여기서 요 빨간 걸 한 게 뭐냐면 이게 한의학 쪽으로 많이 쓰는 거죠. 이게 한의학 쪽으로. 자, 예를 들면 자, 이 황색인데 가운데는 빠졌거니 황색이야. 가운데는 황색인데 동방목 같은 경우는 오행에서는 간담이 간담, 간하고 담, 그거 칠할게요. 그 다음에 화는, 불은 이 활은 심장, 소장, 이 심장과 소장이고, 그 다음에 금은 사람 근기는 폐와 대장이고, 그 다음에 수는 신장과 방광, 가운데 토는 비장과 위장, 비위. 그거는 앞에 그림에 보면 나와 있을 겁니다. 아까 나눠드린 그림에 보면 잘 나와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요걸 하나 가지고, 네. 요걸 하나 가지고 있어요. 예. 그거 나와 있는데, <clears throat> 그런 것은 전부 다 한의학 쪽으로 쓰는 겁니다. 뭐, 이루 선생님이 전부 종목익사 다 하실 거고. 근데 오늘 그거는 다음에 또 기회가 또 있을 테니까, 그때 하더라고. 오늘은 뭘 하냐면은, 이 가운데 요, 가장 속에 있는 요거는 5에 5, 5. 요거는 10이고. 그러니까 5가 가운데 있고, 바깥에 10수가 감싸안고 있는 거죠. 톡인데. 그 다음에 요 단계는 1, 2, 3, 4, 4, 4, 4, 4, 4 속에 있는 걸 맞아. 1, 2, 3, 4. 요게 그거고. 그 다음에 요거는 바깥에 있는 거. 바깥에, 6, 7, 8, 9, 10. 10은 안 돼. 6, 7, 8, 9, 10, 10은 바로 요거지 바로 저거.
이걸 갖다가 아까 그 상원갑자, 그 요임금이 등호할 상원, 요임금이 제일 처음 등극하는 갑자에나 하는 갑자에나. 갑자에는 십간 12지가 제일 처음 만났을 때요. 그걸 따로 세야 되나? 갑을병정. 그것도 어디 있을 텐데, 당연히. 나는 자료가 있죠. 예, 다 있죠. 그런데 여기에서, 갑, 을, 병, 정, 무, 무, 무토, 기. 기가 바뀌었는데, 지워졌나? 아, 기였네. 무, 기. 무, 기, 경, 경, 저, 경, 신, 임, 계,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갑은 삼수니까 목이 되고, 양이 되고, 을은 음수에 가 있으니까 그 음이 되고, 을은 목이 돼서 고행에서, 그 다음에 병은 7이니까 양이 되고, 정은 음이 되고, 또 사는 신이니까 이 음수가 되고, 그 다음에 이 경은 구수니까 또 양이 되고, 경신. 그 다음 임도 역시 그 1이니까 양이 되고, 임계, 계는 역시 6이니까 음이 되는 거죠. 이렇게 해가지고 사람들이 태어나면 이제 이게 참고적으로 뭐 영하는 거니까 합시다. 이 일진이라는 것이 있는데, 일진이 사주에 연, 월, 일, 시가 있는데, 요 일이 태어난 날이 본인의 기둥이에요. 자기를 말해요. 본인. 연월 일시에서. 시중에, 일시 중에 위에 천간, 요 천간이 자기. 요 지지는 부인의 자리, 부인. 일지 중에 천간은 본인이고, 이 본인이고, 그 다음에 요 지지는 부인 자리요. 그래서 일지로 보면서 요걸 통해서 아, 그 사람이 어떤 상황을 알 수 있는 거죠. 부부관계를. 그런데 그걸 하는 방법이, 이어서 이 갑, 을, 병정 이걸 통해서 내가 이 천간이니까 내가 갑이냐 또는 정이냐 하는 걸 통해서 자기 품성이 나타나는 거죠. 사주에서는.
그러니까 이 갑과 을은 목기니까, 나무 목자 목기니까, 목은 사람이 다양한 활동도 되고 그 다음에 이 성품이 봄의 기운이니까 어지운거 되니까 이 목기에 있는 사람들은 좀 어질면서 사람 활동이 좀 이렇게 활발하죠. 그리고 남방화는 좀 예술, 불기운 같이 막 하니까 불기우니까 예술적인 좀 많죠. 그런데 아까 했지만 또 칠은 굉장히 양기니까 병화를 가진 일지가 일주에 요거죠. 요게 병화를 가진 사람은 굉장히 바깥에 나가서 무대 배우처럼 자기가 앞에 앞서가 등장해야만 속이 시원한 사람이고, 요 정화를 있는 사람은 뒤에 물러나는 사람이죠. 아, 나는 안 해. 배우가 안 해. 나는 감독하겠어. 이런 식으로. 이 금요 가서도 이 경금을 갖고 있는 사람은 같은 의사라도 칼로 가지고 사람도 수술하는 쪽 관심이 많고, 이 쇠니까 칼로. 그리고 군대는 말하면 그 무관들, 군인들이나 의사들이 많은데, 요 신금을 하는 사람은 어떤 거냐면 연구실이에요. 연구실에. 그게 자기 맞다는 거예요. 같은 그래도. 이것도 역시 수, 임수, 이게 지혜인데, 이거는 자기가 뭔가 이끄나 내 아이디어를 이끌어나고 싶은 반면에 이 계수 같은 경우는 음수니까 자기 자신 잘하더라도 뒤에 물러나서 이렇게 바라보는 거죠. 이런 식의 오행 배치로 가지고 이 명리학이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도 이 똑같은 거죠. 여기에 이렇게 해서 그 갑인이 바로 양수고 이게 양이니까 을묘는 바로 음이죠. 이렇게 좀 나눠지는 거죠. 요것도 양이고 병오도 양이고 정사도 음이고, 여기 가서도 경신은 양이고 신유는 음이고, 여기 가서도 임자는 양이고 계해는 음이 되고, 여기가 똑같죠. 충미, 진술은 전부 다 이게 이 음이죠. 아, 맞지? 아, 이거 그 무, 진술은 양이죠. 충미는 음이고, 요거는 오수니까. 이렇게 되는데, 요걸 토대로 해서 이제 뭘 보냐면은, 사람이 아까 했지만 생하고 극하는 것이 우주의 이치라는데, 오늘 나온 중 제일 중요한 게 이 생중에도 내가 받는 생이 있어요. 나를 도와주는 생. 내가 지금 목기인데, 목기 같으면 이거 화가 나를 도와주는 거 아니에요. 화가. 인간관계나 말할 때 화가 도와주는데 음양이 다를 경우는 정의를 해가지고 굉장히 좋아요.
음양이 똑같은 거라도. 그런데 내가 지금 현재 정화라고 하죠. 정화인데 화중에 상대도 똑같이 정화야. 그럴 경우 똑같은 음양이 같을 경우에는 이게 좀 이렇게 변화가 많다는 거예요. 치우칠 편자 변화가 많다는 거예요. 예? 변화. 그리고 그 다음에 이 줄숫자인데, 내가 상대를 갖다가 주는 거예요. 자꾸 도와주는 거예요. 예. 이것도 이 줄숫자니까 음양이 다를 경우는 이게 상관이야, 상관. 관을 친다 해가지고 이것도 이를 뭐랄까, 이렇게 자기한테 이 덕이 되는 말이야. 음양이 같을 경우는 식신이야. 이게 내가 정말 잘못된 것 같은데? 맞네. 그러니까 이게 내가 상대를 주는 것은 상대를 도와주는 거고 내가 상대한테 도움을 받는 거지, 그는. 그러니까 내가 생하는 경우, 나를 생해주는 거와 내가 남을 생해주는 경우 그 두 개의 기운이 다르다는 거예요. 그리고 극하는 건데 나를 극하는 경우, 나를 극하는 수가 있고 내가 타를 극하는 수가 있죠. 내가 타를 극하는 거죠. 그 두 가지 나는데 나를 극해주는 거, 받을 숫자니까 나를 극해주는 게 뭐냐면 이게 음양이 다른 사람이 내가 아까 정화인데 나를 극해주는 게 수인데 임수가 나를 쳐. 임수가 양이니까 음양이 다르잖아. 임수가. 그렇잖아요. 임수가 나를 치는 거지. 내가 정화인데. 그렇게 음양이 다를 거니 정관이 내가 굉장히 좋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정관의 관이란 거 바를 정자인데 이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 정관, 이 사주의 정관 사주가 제대로 앉았으면은 이 벼슬 한다 그러도 보통. 그 나를 극해주는 게, 극해주는 게. 그런데 나를 극해주는 게 똑같아요. 그건 편관이야. 이 편관 치우칠 편자는 일정하지 않다는 거예요. 문제가 있다는 거지. 그럼 내가 극하는 거야. 내가 상대를 극했을 때 음양이 다른 거야. 내가 똑같이 이제 정화인데 정화로서 내가 임수를 치는 거지. 극한다. 그럴 때는 이게 뭐냐면은 이게 정제가 돼요. 안정된 봉급쟁이. 일정한 수준의 봉급을 가질 수 있는 안정된 삶이죠. 그리고 특히 사주에서, 남자 사주에서 이게 정재가 있을 경우는, 남자 사주에 이 정재가 있는 경우는 부인이 굉장히 뛰어나대요. 부인이. 아주 현명한 부인, 뛰어난 부인.
정축이 아닙니까 이게?
제자, 예, 재물제자.
제요?
재물제자. 재물제자.
그리고 똑같이 내가 상대를 갖다가 극하는데, 생해주는데, 참, 제가 상생했는데 똑같은 경우는 편재가 돼가지고 이거는 봉급제가 아니죠. 재물 일정이 안 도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비견겁재인데, 비견겁재는 뭐냐면 나와 음양이 똑같아. 나와 음양이 똑같은 거야. 같은 정이나 하나, 같은 정이나 병이죠. 그런데 그 중에 같은 정이라도 음양이 달라가지고 상대가 병일 경우가 있고 같은 환대도 끝이 정일 경우 있잖아요. 그 두 개 차이 쏘는 거죠. 다를 경우는 겁재고 같을 경우는 비견이라는 거죠. 이 비견이 별로 안 좋은 거니까 이게 형제간 갈등도 많고 하는 건데, 이런 식의 이게 이제 큰 틀인데 이게 큰 틀의 명리학이 돌아가는 어떤 원리인데, 이 원리가 뭐냐면 여기서 나왔다는 거예요. 십간 12에서. 이거는 오늘 큰 틀만 알고 난 다음에 앞으로 가면 조금씩 조금씩의 그 이야기가 몇 장에 가면은 이야기가 이 명리학적 논리는 없더라도 이 하도낙서를 설명하는 가운데 이런 식 개념을 갖다가 자기 스스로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많이 공부가 남아있습니다. 계속 이 책을 보면서. 심지어는 한의학적 문제도 아까 여기서 나오고 오행에, 아까 나눠진 오행이 바로 그런 거니까. 그러면 한의학적도 보면 이렇게 사주 속에서 나오는 거 보면 오행학 보면 이 사람은 체질적으로 그 오행 도피해 보면 아, 무엇이 약하기 때문에 이 사람 체질적으로 어떤 부분이 병이 날 확률이 높구나 알 수 있는 거죠. 그리고 환자가 들어왔을 때 얼굴 착색을 보고 난 다음에 아, 이 사람 얼굴 색이죠. 이 색깔이 있으니까 청색, 뭐 적색, 그 다음 백색, 그 다음 흑색, 황색인데 그걸 통해 가지고 그 색깔로 통해 가지고 아, 상대가 지금 현재 어떤 부에서 안 좋겠구나 하는 그런 것들. 그래 전부 다 이런 하도낙서의 오행을 근간으로 해가지고 전부 다 정리했다는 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게
맨 나중에 비 뭡니까 이게?
비견, 견줄 비자입니다. 어깨를 견준다.
어깨 괜찮아요?
어깨 견자. 비견. 그러니까 상대하고 똑같은 음양을 갖고 있음에도 똑같은 음이면 음, 똑같은 양이면 양이니까 서로 어깨를 이렇게 견주면서 잘났다고 자랑하니까 이건 다툼이 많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견줄 비자.
겁재도 좀 그런 면인데 똑같은 거니까 음양이 다르니까 그래도 약간의 균형은 잡을 수 있죠. 그러나 겁재가 너무 많을 경우는 다툼이 심하지, 그것도. 그러니까 이 음양오행 철학에서는 똑같은 것이 같이 있을 때는 항상 문제가 있는데 사주나 그 다음에 그 체질적으로, 한의학 체질적으로도 똑같은 목이면 목 또는 화는 화, 이게 많았을 때는 문제가 발생되는 거죠.
그 사주에서 사주팔자가 똑같은 사람은 살기가 어렵다고 그러더라고요, 서로요.
예, 그래, 예. 그러고 실제로 뭐 저는 이쪽에 뭐 잘 모르지만도 이걸 한 이유는 앞으로 가면서 이런 문제도 더불어 한번 좀 바라보는 게 어떨까 싶어서 오늘 하게 된 건데, 언제가 또 한번 더 할지 모르겠지만도 이것이 이제 왜 그 필요하면 스스로 자기가 자기를 갖다 판단할 수 있는 그런 눈이 열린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소위 명리학이나 이걸 내 다른 사람의 사주를 봐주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내 스스로 내가 흐름을 갖다가 스스로 이렇게 바라보고 챙길 수 있는 거죠. 그걸 통해서 앞으로 주역 같은 거 하게 되면 주역적인 이치하고 음양 오행적 이치를 통해서 그 주역의 괘상이 갖고 있는 이치하고 음양을 통해서 스스로 아까 했지만도 내 미래에 대해서 각자 살아가는 삶의 미래에 대해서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혜안을 얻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주역에도 아주 주역의 고수는 점을 치지 않는다 그래요. 왜냐하면 그냥 주역 그 자체가 갖고 있는 이치가 통하니까 보면 안다는 거예요. 구태 점칠 필요 없다는 거예요. 그렇듯이 이 명리학 이치도 이러한 이치도 되게 강하면 그걸 통해서 남의 운세를 봐줄 필요가 없고 그냥 그대로 흐름을 따라서 자연스럽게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요. 그리고 또 이 명리학은 자기 참고사항 안 된다는 게 정말 뛰어난 최고의 명리학자 되는 분들도 100% 정말 신처럼 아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요 근래 가장 뛰어난 이런 걸 이야기해야 되나? 이거 녹화되는데. 하여간 박재산 선생인가? 아주 뛰어난 분인데, 그분이 아주 일화도 많이 남겼던 분이고, 우리나라 뛰어난데, 그 마지막에 그 지리산 자락에 큰 집을 하나 짓고 난 다음에 곧바로 돌아갔었거든요. 엄청나게 좋은 집을 짓고. 그래서 그 당시에 사람들이 말씀하시기를 그렇게 뭐, 예, 우리나라의 최고의 그 어떤 경지에 이랬던 분인데, 어떻게 그 집을 지어 가지고 그렇게 해가지고 돌아갔었느냐 하는 이런 게 있듯이, 이 명리학은 아까 했지만도 자기 삶의 흐름을 갖다가 잡아가지고 스스로 편안하고 넓고 넉넉하게 살아가는 방법이지, 그걸 통해서 한 인간의 70평생 남의 운세를 재가지고 그것 가지고 하는 것은 아니다 생각해요. 제가 이 하도낙서를 배웠을 때 이 동주 선생님한테 강하게 그때 그 이야기를 들었던 것도, 예, 명리학 공부를 하지 말라고 제가 들었어요.
뭐 지난번 이야기 한번 했지만도. 그러나 이러한 그 흐름을 저는 봐놓는 것이 스스로 언제 계기가 되면서 이러한 그 흐름, 음양오행 흘러가는 흐름이 자기 삶의 리듬하고도 연관이 되는 걸 갖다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을 가지는 게 괜찮지 않겠나 해가지고 오늘 이걸 잠시 봤습니다. 보고 앞으로 또 뒤에 이런 것도 한번 나옵니다. 나오면 그때 또 한번 그렇게 보더라고 오늘은 뭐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예, 수고하셨습니다.
빙.